이번에 ETRI를 주관 기관으로 해서 서울대, 네덜란드의 와게닝대가 같이 연구에 참여하였고요. 세계 최초로 디지털 트윈 플랫폼을 적용을 해서 축사 기술을 개발한 것과 공기 재순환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성공한 사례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시스템의 원리는 그냥 환기를 통해서 버리던 공기, 특히 열에너지를 갖고 있던 공기를 배출을 하는 것만이 아니라 거기에서 가지고 있는 열에너지를 저희가 회수를 통해서 재순환되는 공기와 외부의 그런 그 신선한 공기의 그런 혼합비, 또 환기량, 또 이런 다양한 것들을 내부와 외부에서 측정되는 많은 그 주요 요인들, 환경 요인들을 가지고 실시간 저희가 자동 제어를 통해서 이것을 구현하게 되었습니다.
이 연구 사업을 통해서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생산성 향상입니다. 24시간 동안 인공지능이 영상과 데이터를 통해서 관찰해주고 또 그걸 분석해주고 바로 이러한 것들 때문에 10% 이상의 생산성 향상을 이루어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아주 구체적이고 정확한 데이터입니다. 뭐 예를 들자면 직원들하고 대화할 때 돼지 잘 커? 뭐 이렇게 대화하는 경우가 이제는 없습니다. 예. 아주 디테일하게 암모니아 가스, 습도, 온도, CO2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도 인공지능이 분석해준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같이 토의하고 협업해 나가면서 지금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환경 부분이겠죠. 이게 무조건 돼지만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도 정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